자, 제발 하는 거야. 군인 같아, 군인. 잘 안 보이잖아. 머리 조심, 머리. 앞으로 가지 말고. 앞으로 가지 말고. 일로 와. 그게 뭐야? 오! 제발. 아이, 뭐야 이게? 다 쓰러진다 이제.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 아이. 아이. 아이고. 그렇지.
잘못 걸렸는데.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또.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점프. 그렇지. 점프. 그렇지. 자, 뒤로 쭉 나와요. 옆으로 쭉 나오세요. 점프. 밑으로 쏙. 조심. 그렇지. 아니야. 그렇지. 와. 그렇지. 아, 다시, 다시. 뒤로 해야지. 그렇지. 아이, 다시. 뒤로, 뒤로. 살짝만 하면 되겠다. 그렇지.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제발. 그렇지. 그렇지. 가운데로 와서, 가운데로. 다시. 아, 가운데로. 그렇지. 오. 오, 루안이 위험하다. 오, 오, 오.